하늘을 올려다보며 개천절에 부쳐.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 일. 오늘은 개천절입니다. 이 나라 대한의 시원을 열었던 단군 왕검의 숭고한 뜻을 기리는 날이지요. 하늘을 열고 백성을 모아 나라를 세웠던 그 시작의 의미를 곱씹다 보면 우리의 하루와 국가의 운명은 결국 하늘을 향한 간절한 마음 위에 놓여 있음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의 세상은 늘 뒤죽박죽입니다. 김현지 의혹 뉴스가 하루가 멀다 하고 터져나오고 이진숙 체포 뉴스가 전파를 타면서 국민은 혼란과 불신 속에 내던져져 있습니다. 진실은 가려지고 거짓이 난무하는 현실은 권력을 위한 권력, 언론을 위한 언론의 추악한 민낯을 드러낼 뿐입니다. 국민들은 추석 물가에 한숨만 내쉬고 있는데 정치는 국민의 눈빛을 읽지 못한 채 오직 당리당략의 싸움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정의와 공정이 실종된 자리에 억울한 이들의 신음만 남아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개천절은 단순한 기념일이 아니라 무너진 상식을 다시 세우고 무너진 도덕을 일으켜 세워야 할 경고의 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자주 하늘을 올려다 보십니까? 바쁜 일상 속에서도 문득 고개를 들어 구름을 바라보면 우리 마음의 무게가 조금은 덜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이 깊은 사람일수록 더 자주 하늘을 바라보지 않을까요? 나는 매일 밤 별과 달 그리고 흘러가는 구름을 올려다보며 내 삶을 되돌아봅니다. 그 속에서 나의 작은 하루가 역사의 커다란 흐름 속에서 어떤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가를 생각하곤 합니다. 이때마다 나는 나의 조상 충무공 이순신 장군을 떠올립니다. 울돌목의 거센 물살 앞에서 어둠이 내려앉는 순간까지 하늘을 우러르며 나라의 운명을 걸었던 그 모습 말입니다. 그는 고독했으나 결코 흔들리지 않았고 두려웠으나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바다 위에서 하늘을 올려다보던 장군의 눈빛은 백성을 향한 사랑과 하늘에 기댄 간절한 기도로 빛났을 것입니다. 나 또한 그 피의 한 자락을 잇는 후손으로서 하늘을 바라보며 내 삶을 새롭게 다잡습니다. 개천절의 의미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하늘을 바라보며 나와 우리 그리고 이 나라의 내일을 생각하는 그 마음속에 있습니다. 하늘을 여는 것은 결국 우리 자신입니다. 충무공이 하늘을 우러르며 나라를 지켰듯 우리도 각자의 자리에서 간절히 바라보고 새 기백의 대한민국을 다 함께 세워가야 합니다. 글쓴이 이준용. 글쓴이 이준용은 전 케이비에스 충주방송국장, 전 케이비에스엔 대표이사, 전 호서대학교 교수, 자유언론국민연합 공동대표, 현재는 자유언론국민연합 공동대표로 방송 언론의 공정성을 회복하고 가짜뉴스를 척결하기 위한 언론시민운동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출처 프리진 뉴스. 이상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 일 아침에 보내드린 옳은 소리. 기고 하늘을 올려다보며 개천절에 부쳐라는 이준용 방송인의 명칼럼이었습니다.